사 번에 귀걸이 품목의 판매 가격 평균을 구하라고 되어져 있고요.
음,
반올림하여 천 원 단위까지 구하고 조건은 입력 데이터를 이용하시오 라고 되어져 있어요. Round와 daverage 함수를 이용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함수를 실행하기 전에 문제를 봤을 때 round가 나오는 거 보니 num digit를 입력해야 되죠. 몇으로 입력해야 될까요? num digit.
영.
마이너스 삼.
맞아요. 마이너스 삼. 그래야지만 백 단위에서 작업해서 천 단위까지 표현할 수 있다고 했었어요. 어, 어제도 어제도 맞추시고 오늘도 오늘도 맞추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값을 표시할 이 십사 셀에 셀 포인터가 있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수식 입력기호 는 그리고 뭐라고 먼저 입력해요? Round, R O U. Round 더블 클릭 함수 마법사 에프엑스.
어, 근데
됐나요? 자, 그리고 number는 자릿수를 조정할 숫자입니다. 우리가 조정할 숫자는 무엇에 대한 평균이에요? 귀걸이 품목의 판매 가격의 평균이기 때문에 어떤 함수를 이용한다? daverage. Number에 D A V E R A G E 여닫괄호 daverage라고 문제지 보시고 입력하시고 여닫괄호. 그런 다음에 어디를 클릭한다? 수식 입력줄에 있는 daverage 클릭.
음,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데이터베이스, 필드, criteria 세 가지 인수가 모든 함수에 동일하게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무엇을 포함해서 영역 지정을 해야 된다?
목록.
항목.
항목 이름을 반드시 포함해야 합니다.
이름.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비 사에서부터 제이 십이까지 드래그.
에서 J 십.
그리고 절대주소 지정한다, 지정하지 않는다? 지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수를 풀면서 절대주소로 지정했던 것은 rank, rank 점 이큐, 순위 구하는 함수와 브이룩업 함수 두 가지만 있었어요. 나머지는 절대주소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필드는 실제 계산 결과값을 얻을 항목이에요. 우리는 무엇에 대한 평균을 구할 건가요?
판매 가격.
판매 가격. 그러면 필드에 커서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뭐를 선택한다?
음,
판매 가격이라는 항목 이름 클릭, 지 사 셀을 클릭을 합니다.
네, 맞아.
그리고 우리의 조건은 뭐예요? 귀걸이죠.
네.
Criteria에 커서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네.
귀걸이, 품목, 디 사와 디 오를 영역 지정을 해주세요.
전체적인 자료에서 지 사 셀에 있는 판매 가격에 대한 평균을 구할 건데 우리의 조건은 품목이 귀걸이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판매 가격의 평균을 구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어디로 돌아가야 돼요?
라운드.
라운드. 수식 입력줄에서 라운드를 클릭해서 돌아가시고요. Num Digit를 클릭해서 몇으로 입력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그래야지만 백 단위에서 작업해서 천 단위까지 표시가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되셨으면 확인 클릭. 그러면 삼만 구천이 나왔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반드시 뭐를 해야 된다?
이십.
오른쪽 정렬에 뭐를 선택한다? 쉼표 스타일.
음.